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어, 오늘은 일월 이십칠 일에 봤던 토익 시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번 시험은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아주 무난했어요. 모든 파트가 무난했습니다. 나라면 이거를 반 개를 줄 것 같은데 우리 연구실은 세 개를 줬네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무난한, 그러니까 최근에 있어서는 가장 쉬운 토익이었다고 볼 수 있어요. 독해까지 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출제유형 일 인이 이번에 좀 많이 나왔고요. 네, 일 인 그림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뭐, 지금 보시면 그대로 이제, 어, 답이 연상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헤드폰을 wearing 하고 있는 모습. 근데 이제 보면은 뭐, watering, carrying bag, bag 아니었죠. 그리고 이제 bottle 아니었고. 그 다음에 킥보드를 taking up. 자, 해서 건물을 올라가고 있다. Some steps가 나왔죠. 예. 근데 이제 sweeping은 걸레질하는 거고, getting into는 어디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그다음에 fixing 아니었죠. 고치고 있는 거. 그리고 이제 닦고 있다. 이런 거 나왔었어요. 그다음에 건너편 사람들이 줄 어, 서서 waiting 하고 있다. 자, 지금 플랫폼에서. 근데 이제 being repaired 뭐 이런 거 사람이 그 행위를 하고 있어야 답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죠. 그래서 파트 일은 음, 생각들이 나실 거예요. 예, 근데 그림 같은 것도 새로운 그림은 없었고 뭐 다 나왔던 문장들이 또 나오고 있고 해서 assemble 뭐 예, 이런 거 오답 나왔네요. Picnic table. 자, 그래서 파트 일은 지금 결론적으로는 구토익이나 신토익이나 큰 차이 없이 이제 그림도 비슷하고 표현들도 비슷한 것들이 그대로 나왔다. 그래서 특이한 점은 없고요. 그냥 평소에 공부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파트 이. 파트 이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에 구토익 스타일이 삼분의 일. 그러니까 구토익이라고 그러면 이제 공식대로 who는 뭐 who 사람 뭐 이런 공식대로 이렇게 나오는 구토익 스타일이 이제 삼분의 일. 그리고 난이도 스타일하고 신토익 스타일. 그래서 이렇게 나눠보면 이게 삼, 삼분의 일은 쉽고 그다음에 삼분의 일이 좀 음, 난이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대답을 하죠. 그런데 이제 간접 상황으로 대답한다거나 직접적인 답을 주지 않고 그리고 신토익 유형이라고 불리는 문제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좀 분류를 해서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문제 수는 보면은 의문사, 비의문사, 어, 부가의문문, 부정의문문, do you, have you 뭐 이런 문제들 얘기하는 거고요. 평서문이었고요.
지금 보시면 그냥 의문사만 들어도 답이 나오는 아주 평범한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어, 기존의 스타일, 공식 갖고 풀리는 그런 스타일들입니다, 지금. 어, 그 다음에 지금 보면 비의문사 중에서 이제 yes, no가 나오는 문제들은 그래도 쉬운데 지금 음, 데드라인이 어, extension이 필요해요. or extension 그랬을 때 어, 보면은 이제 데드라인이 가까워졌는데 늘려줄까요? 할 때 a few extra days를 extension 해주세요. 그러니까 extension의 의미를 예, 그대로 풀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extra days가 extension의 의미를 그대로 풀어놓은 거고요. 요즘 대세가 이제 부가의문에 right이 많이 나온다는 거. 그러면 yes, no 하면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자, 그리고 나면 이제 난이도 유형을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보시면 모르겠다 형이 갈수록 세련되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I don't know였는데 I'm not sure라든지 제가 지금 보시면 어, where 어, breakfast 어디 가서 먹어요 그랬어요. 근데 no, 안 먹어요예요. 그럼 왜 안 먹을까요? 그러니까 뭔가 negative한 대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not in the budget, 예산에 없기 때문에 안 먹는 거겠죠. 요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그러니까 직접적인 답을 안 하고 부가 설명으로 대답을 한. 그 다음에 요새 많이 뜨고 있는 건데 어, 누가 담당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아니에요. 나는 아니에요. 모른다는 거거든요. 모른다는 거고 어쨌든 나는 아니야. 어쨌든 우리는 아니야. 요건 신토 유형이에요. 그래서 누가 세미나에 참석해요? 그러면 I, I attended last week 이렇게 대답해요. 그러면 who will 미래를 대답 물어봤는데 I attended last week 과거로 대답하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나는 지난주에 했으니까 어쨌든 난 아니라는 거죠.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난 이미 했어요. 우린 아니에요. 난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대답하는 게 요새 좀 트렌드고요. 그 다음에 제삼자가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묻지 말라는 거예요, 이것도. 어, 자, 예를 들면 어, 토마스가 is in charge of that이에요. 토마스가 is organizing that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걔한테 가서 물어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어, 요 두 문제는 어, 새로운 트렌드, 신토익 트렌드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거는 아예 틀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는 아니에요, 우리는 아니에요, 나는 이미 했어요. 아니면 제삼자가 담당자예요. 이런 표현들 요새 유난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련 상황으로 대답하는 문제는 그렇게 어, 많이 고민 안 하셔도 되는 게 한 세 문제 정도가 이제 직접 답을 안 하는 건데 관련 상황으로 대답하는 거고 얘네들은 패턴이 있는 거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좀 난이도 있었던 문제 모르겠다예요. Let me check. 그리고 그 다음에 can you fix 해서 어, repair counter가 어디에 있어요? 그러니까 간접 상황으로 대답을 한 거고요. Yes, no를 안 줬죠. 그 다음에 Are you teaching the seminar? 그랬을 때 너는 그 revise된 스케줄도 안 봤니? 그러니까 스케줄을 확인해 보라는 거예요. 나한테 묻지 마세요. 그러니까 모르겠으니까 스케줄 확인해 봐. 이런 식이 되는 거거든요. 요것도 모르겠다 형의 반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possible to work, 뭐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특별한 게. 음, 요 문제 많이 어려워하셨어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네가 you are speaking 그렇지? 그랬는데 다른 애들이 전혀 답이 될 수 없는 오답들이 두 개가 주어졌었고, 그래서 우회적으로 자, 어, 내가 아니다. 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haven't you seen? 워낙 많이 나왔어요. 이거 뭐냐면, 그러니까 너 이거 다 이거 봤어? 아니면은 뭐 받았어? 끝냈어? 준비 다 됐어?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건데 주로 나오는 대답이 자, 받았어요. 그러면 어디에 있을까? 그러니까 이제 yes, no로 대답 안 하고 뭐 on your desk에 있다든지 이렇게 대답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자, 나는 못 봤다. 그러니까 자, 나는 바깥에 있으니까 모르겠다. 못 봤다. 이런 내용이죠. 그리고 still waiting. 이것도 대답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still working on, still waiting. 아직 하고 있는 중이에요. 아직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요거 많이 나오고 있고요. 평서문 문제 보시면 요번 평서문 문제 굉장히 무난했어요. 평서문은 보통 동의 맞장구 혹은 다음 행동 제시인데 지금 보시면 I will like, let me see. 그래서 다음 행동 제시 답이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improve tomorrow 그랬을 때 어, 그 여자는 다음 주에 시작해요. 그래서 원래 he나 she가 나오면 오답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new employee가 she가 돼서 답으로 나온 이런 예, 것들이 좀 난이도형이었습니다. 자, 파트 쓰리 한번 볼까요? 파트 쓰리 이번에 난이도 쉬웠고요. 따옴표 한 문제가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파트 쓰리가 어렵다 그러는데 파트 쓰리가 연습만 잘 해놓으시면 절대 어려운 파트가 아니에요. 그리고 여자 대사 물어보면 여자 대사의 답이 있고 남자 대사 물어보면 남자 대사의 답이 있고 뭐 이런 거는 뭐 항상 그런데 이제 표 문제하고 따옴표 문제가 이번에 추가가 됐잖아요. 네, 그래프를 이용하는 시각자를 이용하는 문제는 쉬운 문제고요. 이제 어, 따옴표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그다지 뭐 남자가 배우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어, finding a job. 무난했죠. 그러니까 paraphrasing이 약간 되어 있는 정도고요. 어, we needs have some change 라고 물어본 이런 표현을 한 의도가 뭐냐 그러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거랑 같은 뜻을 찾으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면 얘 위에 줄 아래 줄을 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걸 연결해서 포괄적인 답을 찾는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어, 마지, 이 we needs have some, have changed, 그러니까 our needs. 그래서 we will help you 그랬어요. 그러니까 help가 있는 애가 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어, 인턴일 때 일했어. 이게 뭐냐면 이게 이제 여자는 그러니까 따옴표는 그 표현 그대로 그러니까 I did that job when I was a intern이라는 표현을 있었는데 그 표현 그대로 똑같은 뜻인 걸 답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 위아래 상황을 들어야 된다고요. 그럼 위아래 상황을 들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러니까 여자는 그 전공에 맞는 이제 어, 인턴을 배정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남자가 나 때는 다 했었어. 전공이랑 상관없이 다 했었어. 이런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여자랑 남자랑 의견이 안 맞는 거죠. 여자는 이제 전공자를 찾아서 인턴에 그 일을 시키려고 하는 거고 남자는 아무나 할 수 있다. 어? 나 때는 다 했다. 전공과 상관없이. 그래서 disagree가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 외에 이제 시각자료 문제가 있었는데 뭐 아시겠지만 에이비씨디에 이제 있는 단어가 아니라 뭐 예를 들면은 area one, area two 이런 게 에이비씨디에 있었어요. 그럼 표는 에이비씨디에 있는 걸 제외한 나머지에서 들어야 한다고 그랬는데 이게 가운데 문제였거든요. 그러니까 육십삼 번 중간 문제, 중간 문, 부분에서 브랜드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브랜드를 찾아서 area를 찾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rea는 안 준다는 얘기죠. 설치 매뉴얼 스텝 일, 이, 삼, 사가 보기였어요. 그럼 스텝 일, 이, 삼, 사를 주는 게 아니라 next step은 자, 뭘 하는데요 하면 그 스텝을 찾아서 들어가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텝을 말해주진 않는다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음, map도 마찬가지예요. map도 보면은 이렇게 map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뭘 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A, B, C, D가 있으면 A, B, C, D가 들리는 게 아니라 뭐 어디에 맞은편, 뭐 아니면은 뭐에 어, 뭐가 있는데 얘의 맞은편, 이런 식으로. 그래서 A, B, C, D를 제외한 또 다른 장소 명사와 장소 전치사를 들으시면 돼요. 위치는 자, 마지막 문제였으니까 하단부에서 장소 전치사와 A, B, C, D를 제외한 나머지 명사들을 들으면 그, 그걸 듣고 따라가시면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파트 쓰리였고요. 파트 포는 무난했는데 의외로 파트 포가 약하신 분들이 많아요. 자, 왜냐하면 여자 남자가 끊어주질 않으니까 감각이 없어서. 그런데 이 평소에 스크립트 분석을 아주 많이 해놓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답의 위치가 어느 정도이며 무슨 단어를 끼고 어디에서 답이 나온다. 답은 순차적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길이에 대한 감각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지금쯤 두 줄이 지나갔어. 지금쯤 두 줄이 지나갔어. 지금쯤 키워드 끼고 뭐가 지나갔어. 그죠? 자, 지금 내용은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서 위치들 보세요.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음, 파트 포는 제가 이렇게 띄워만 드려도 워낙 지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설명이 이렇게 쭉 읽어보시면 잠깐 잠깐씩 멈추시면서 읽어보시는 것만으로도 어, 충분히 이해가 다 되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제 파트 포는 시험 보신 분들은 도움이 될 텐데 아마 시험 안 보신 분들은 강의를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특강을 들으셔야지 되고 그 다음에 좀 난이도 있었던 문제요. 그래서 encourage 어, 하기 위해서 이런 거. 자, 어, 지금 파트 포는 제가 빨리빨리 지나갔으니까 여러분들이 필요한 페이지가 있으면 잠깐 잠깐 멈춰서 보시면 되겠고요. 요즘 최근 트렌드들 어, 쭉 설명해 드렸어요. 거기에 맞춰서 좀 공부를 하시고 음, 어, 보면 이번 시험이 쉬웠기 때문에 어, 점수가 다들 많이 잘 봤어요. 그래서 상대평가 보내서 좀 많이 점수가 빠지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여기까지 최근 트렌드 보시고 다음 토익 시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죠. 수고하셨습니다.